자네 내가 뭐라고 했지? 게임에 참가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이 리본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띵띵띵.
이제 손 올려. 올려.
뭐야? 딱지다, 딱지.
응, 딱지.
딱지 귀여워. 딱지 봐, 딱지 봐, 귀엽다.
무궁화 꽃, 무궁화 꽃,
이거는 구슬치기. <laughs> 깐부.
구슬.
서로 깐부니까 얘는. 이거 어떡해. 이거 바로 탈락할 것 같은데. 세자야, 할 수 있겠어? 골라! 세자!
옳지.
아, 네.
아, 됐어. 야, 에, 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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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책봉이 시작하자마자 탈락할 뻔했네.
너 왜 이렇게 좀 탈락했어?
세자가 세모다. 아, 책봉이 동그라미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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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수고 못해.
책봉아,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돼.
조금씩 먹어.
<laughs>
그래. 그렇지.
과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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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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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오, 오, 오. 아, 야, 야, 살살 먹어.
좋았어. 동그라미가 생각보다 쉬웠는데?
어.
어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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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인데? 캐롭으로 만들어볼게.
조금씩, 조금씩, 집어, 조금씩.
할 수 있어.
어,
오, 엄청 잘하는데?
이거 성공인데, 이건?
어, 진짜 잘해.
요만큼만, 요만큼만. 됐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<laughs> 성공했어, 성공했어. 책봉이 합격했어.
세자.
책봉이 성공. 책봉이 1억 받았어, 지금. 약간 지금 덜 먹어서 빡친 것 같은데?
응.
왜 못 먹게 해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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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세자는 뭔가 성공할 것 같아.
자, 세자 한 방에 성공하자.
아, 위험하다, 너. 위험해.
야, 야, 너 너무 세게 뜨는 거 아니야?
위험해, 세자.
책봉.
책봉 돕는 거 없어.
책봉 이리 와. 아!
오, 오.
안 돼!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세자야, 잠깐만.
안 돼! 안 돼!
안 돼, 안 돼.
안 돼! 오! 안 돼!
<laughs> 너무, 너무 맛있으니까.
자. 야, 너 그렇게 막 가면은.
오, 다 성공하겠어.
아, 한 방에 성공해.
오, 오, <laughs> 완벽해, 완벽해.
자.
이거 성공? 성공한 걸로 해주자. 띵, 띵, 띵.
어려운 거야. 한 번씩 한 번씩 할 거야.
이건 팀워크 깐부니까 할 수 있어.
여기가 제일 어렵거든?
응.
야, 오!
왜?
위험해. 여기, 살살?
어. 어?
우선 꼭지 날라갔어.
<laughs>
한 번만. 제발. 됐어, 요거는 넘어가고.
살살. 그렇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<laughs> 세자가 여기 살짝 물었어.
봐봐, 봐봐.
세자 너 땅! 살살. 아야, 아야, 살살.
살살.
살살. 그렇지, 그렇지. 아. 거기. 아! 아!
잭봉이가 손잡이 부러뜨렸네.
한 번만. 제발 한 번만 더. 자, 몇 개 걸 거야?
나 3개.
3개. 자, 3개 걸 건데 홀이야, 짝이야?
짝!
짝에 3개?
응.
홀.
빨리 펴.
홀일세.
아, 이런. 5개.
홀에 5개.
아이씨.
뒤집어.
짝이야, 짝.
손 펴.
<laughs> 짝이라고.
<laughs> 5개 줘. 5개 줘. 3개 남았어? <laughs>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. <laughs> 자, 딸 수 있어.
자네. 자네. 내가 뭐라고 했지?
뭐라고 했냐고?
너무 많이 땄어. 20개나.
이건 다 우리 책봉이니까. 승리의 기념이야.
세자 미안해. 세자 깐부에게도 줘.
다 걸고. <laughs>